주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며 내 눈도 거만하지 아니하오니 나는 큰 일들과 내가 하기에 너무 높은 일들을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첫 번째 조건은 겸손한 것입니다. 마음이 교만하지 않아야 합니다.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사실 그 눈에서 표가 납니다. 왜냐하면 눈은 마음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 눈도 거만하지 아니한다고 말하는 이 말씀은 참으로 옳습니다. 자신의 분수와 주제를 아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가정 내에서나 교회 내에서나 자신의 역할과 위치를 정확하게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위치를 떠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십니다. 사실 사탄이 첫 번째로 하나님께 반역한 것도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자신의 위치를 떠나 하나님의 자리를 탐한 데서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타락한 천사들 역시 자신들의 위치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경계를 넘어 인간의 딸들과 결혼하여서 거인들을 낳아 인간들까지 타락시켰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위치를 지키지 않은 타락한 천사들은 현재 타타루스에 갇혀 있습니다. 이렇게 사탄이나 타락한 천사들이나 자신의 위치를 지키지 않은 그것은 참으로 극악한 죄입니다. 모든 교만한 멸망의 아들들을 다스리는 교만의 왕은 인간의 마음에 자신들의 분수와 주제를 모르게 하고 자신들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게 만듭니다. 그것이 바로 반역의 영입니다. 오늘날에는 자녀들이 부모에게 반역하고 학생들이 교사의 권위를 무시하고 교회 내에서는 성도들이 목자의 권위를 무시하며 가정에서는 서로의 위치가 바뀌는 그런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에서는 목자를 영적 권위를 행사할 수 있는 자리에 앉히셨습니다. 가정에서는 남편을 가정 문제의 결정권자로 세우셨습니다. 어느 곳에서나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질서가 없는 곳은 혼란이 있고 그곳은 마귀가 관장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서로 같은 생각을 품고 높은 것들을 생각하지 말며 낮은 데 처한 사람들과 같이 하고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게 하고 계시는 명령입니다. 분별이 없고 자만한 사람들은 높은 것들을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사실 결론적으로 도달하고 싶은 곳은 삼위일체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는 그 위치입니다. 성경의 권위를 무시하고 지상의 어떤 책보다도 가장 위대한 책인 성경을 비평하는 목사들과 성경학자들 역시 자신들의 위치를 떠난 자들입니다. 즉 마음이 교만한 자들입니다. 그들 자신의 지성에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하고 싶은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도 자신의 역할을 뛰어넘어서 마치 자기 자신이 누군가를 판단할 자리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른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신의 위치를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만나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 감사합니다.